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가 왕사마귀, 중간 크기의 일반 사마귀, 그 다음에 좀사마귀를 관찰해 볼 거예요.
우와. 똑같이 생겼네요.
똑같지만 이 왕사마귀는 다른 사마귀에 비해 크기가 크고 그 다음에 아직 애벌레 상태고 배가 아주 통통하게 나 있어요.
걔가 뭐예요?
왕사마귀요.
얘는요?
얘는 일반 사마귀인데 동종포식을 하다가 팔이 다쳤어요.
아, 근데 같이 키워도 되나요?
네, 어째 여기는 먹이가 많아요. 먹이가 뭐냐면은 바로 요 메뚜기.
아, 밀웜을 주면 안 될까요?
네, 밀웜은 식용이 있는데요. 밀웜은 여기 있어요.
아, 밀웜을 준비하셨나요?
네.
사마귀가 먹을까요?
뭐냐? 여기에다가 일단은 놔볼게요. 핀셋이 너무 거부러졌네요. 자. 별일이 없네, 잠깐만. 그럼 꼬리 쪽을 바꿔. 전개태세만 하네요.
전개태세.
그러면 이번엔 좀사마귀를 줘볼게요.
네.
자, 일단은 좀사마귀.
얘는
먹을랑말랑하네요.
또 사마귀 또 있어요?
네. 한 명은 일반 사마귀인데 저희가
아, 탈출을 시도하는.
일반 사마귀는
바다에 놓고 한번 줘볼까요, 그럼?
너무 앞으로 오네요. 이렇게 해서 지금
밀웜을 무서워하는 거 아니에요?
입을 벌리려 하는데 지금 얘는요 이렇게 딱 한 다음에 이 밑으로 숨어야 하네. 네, 이렇게 하면 이제 막 잘 안 보이긴 잘 안 먹네요.
일단 먹이는 먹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사마귀 잡을 때는요, 왕사마귀 잡을 때도 그렇고 이 목 쪽을 딱 잡으면요 공격 가능성이 없어요.
<laughs> 공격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요?
그냥 앞으로 하니까 뒤로 하지 못해요, 사마귀는.
사마귀한테 깨물려 본 적 있어요?
네, 깨물려 본 적이 있는데 뭐 그렇게 아프진 않고 살짝 따끔따끔해요.
왜 이렇게 사마귀 친구 탈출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사마귀 친구는요, 원래
오, 저 사마귀는 이름을 잡았네요.
잡기만 하고 먹지는 않는 거 보네요.
보관하는군요.
그 다음에 이 사마귀 바닥재는 키친타올로 하는 게 좋아요.
오, 뭘 보관한 거예요?
키친타올이
네.
더 좋아요. 일반 사마귀는 위에만 있기 때문에 땅에는 잘 내려가지 않아가지고요. 흙보다는 키친타올이 더 좋아요. 그 다음에 이렇게 좁은 곳에 같이 두면 안 되기 때문에 좀 큰 걸로 준비했어요, 통을.
바닥재랑 예쁘게 잘 꾸며주었네요.
네.
물도 좀 뿌려줬어요?
네, 물은 원래 물그릇에 만드는 건데 원래 이 사마귀는 해밀공원이랑 물이 있고 위에는 풀이 있었기 때문에 그걸 환경으로 꾸며줘봤어요.
비슷한 환경으로. 이 사마귀는 언제까지 키울 거예요?
이 왕사마귀만 저가 진짜 성체 사마귀 될 때까지 키울 거고요. 다른 사마귀는 한 일주일만 더 키우고 살려줄 거예요.
왜요?
이 사마귀들은 어리기 때문에 또 다른 왕사마귀한테 잡아먹을 수도 있고 동종포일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해줘야 돼요.
그렇군요.
그러면 이 사마귀한테 다시 입을 닦았으니까 이렇게 보겠습니다.
그럼 먹을까요?
카메라에 경계태세 하면 안 되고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잡긴 잡았는데.
밀어 그냥 지나치고 가네요.
이러면 싫어하나 봅니다.
원래 얘는 자연에서 메뚜기나 이런 걸 먹고 자랐기 때문에 밀웜이 조금 어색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렇군요.
그럼 일단 사마귀를 넣어주겠습니다. 좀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죽으니까. 그러면 이제 다음 시간에 만나요.
잠시만요.
안녕. 좋아요, 구독 꾹꾹.